육십 세 이후 가장 많은 분들이 호소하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불면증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먹는 흔한 반찬 하나가 이 불면증을 더 악화시킨다는 겁니다. 심지어 치매와 고혈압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십니까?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보셔야 어떤 음식을 줄이고 무엇으로 바꿔야 깊은 숙면을 되찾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면증은 단순히 밤에 피곤하다는 불편함을 넘어서 실제로 건강 전반에 큰 위험 신호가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루만 못 자도 머리가 무겁고 이틀만 못 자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삼 일만 못 자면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실제로 국내 수면 연구 자료에서도 불면증이 장기화될 경우 기억력 저하와 고혈압, 면역력 약화까지 이어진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 역시 나이가 들수록 잘못된 식습관이 수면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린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즉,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단순한 배부름을 넘어 뇌와 심장, 그리고 숙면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라고 믿고 매일 먹는 반찬 중 일부가 오히려 불면증을 부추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며 약만 찾기 전에 우리가 밥상 위에 올려놓는 음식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이 여정은 단순한 음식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숙면과 기억력, 나아가 노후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불면증을 단순히 밤에 좀 피곤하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 정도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불면증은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몸 전체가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첫째, 혈압과 심장입니다. 밤에 잠을 깊이 자야 심장이 규칙적인 리듬을 회복하고 혈압이 내려가는데, 불면증이 반복되면 오히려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 부담이 커집니다. 실제로 서울대 의대의 수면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불면증 환자의 고혈압 발병 위험이 일반인보다 두 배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둘째, 뇌와 기억력입니다. 깊은 수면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그런데 잠을 못 자면 뇌 속에 독성 단백질이 쌓이고 이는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을 키웁니다. 실제로 미국 수면학회에서도 하루 여섯 시간 이하 수면이 치매 위험을 현저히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셋째, 면역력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면역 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하지만 수면이 부족하면 잔병치레가 늘고 감기나 만성질환이 쉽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불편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무서운 적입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단순히 생활습관 문제가 아니라 혈압, 심장, 뇌, 면역까지 직결된 종합건강 문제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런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우리가 매일 밥상에서 먹는 흔한 반찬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다음에서는 바로 그 밥상 위에 숨은 범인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꼭 복잡한 의학적 문제만은 아닙니다. 의외로 우리의 식탁, 매일 먹는 반찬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즐겨 드시는 음식이 사실은 밤의 숙면을 방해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짠 반찬과 발효 음식, 특히 김치, 젓갈, 장아찌와 같은 고염분 음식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이 음식들은 분명 식욕을 돋우고 밥맛을 살려주지만 문제는 나트륨 함량이 지나치게 높다는 것입니다. 국내 보건의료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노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두 배 이상입니다. 나트륨이 과도하면 밤에도 혈압이 내려가지 않고 뇌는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결과 잠자리에 들어도 신경이 진정되지 않아 쉽게 뒤척이고 깊은 잠에 빠지지 못합니다. 실제로 일본 도호쿠 대학의 수면 연구에서도 저녁에 고염분 음식을 자주 섭취한 노인은 불면증 발생률이 현저히 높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김치 한 접시, 젓갈 한 숟갈이 숙면을 앗아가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드셨던 반찬이 사실은 불면증과 고혈압, 나아가 치매 위험까지 키우는 숨은 범인일 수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으십니까? 다음에서는 왜 이러한 음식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뇌와 신경을 자극하고 잠을 방해하는지 의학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왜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고염분 발효 음식이 우리의 숙면을 방해하는 걸까요? 겉으로는 소화에 도움이 되고 입맛을 돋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첫째, 혈압 상승입니다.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면 혈액 속 수분이 늘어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낮에도 문제가 되지만 밤에는 더 심각합니다. 잠이 들려는 순간에도 혈압이 안정되지 않아 뇌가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몸은 피곤한데도 마음은 깨어 있어 쉽게 잠에 들지 못하는 것이죠. 둘째, 신경계의 자극입니다. 염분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을 각성 모드로 만듭니다. 즉, 내가 아직 휴식하면 안 된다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 결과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지 못하고 얕은 잠만 반복하게 됩니다. 셋째, 소화기관 부담입니다. 저녁 늦게 짠 반찬이나 발효 음식을 먹으면 위와 장이 밤새 바쁘게 움직입니다. 뇌는 소화 활동에 신경을 쓰느라 휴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 역시 불면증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고려대 의대 연구에서도 저녁 고염분 식습관을 가진 노인은 불면증 발생률이 두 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문제는 단순한 입맛이 아니라 우리의 뇌와 신경, 그리고 수면 시스템 전체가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면증은 멀리 있는 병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밥상에 올리는 반찬 하나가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더 많은 건강 비밀과 생활 속 의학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하루건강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밥상 위의 음식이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실제 사례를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사 세 여성 환자분이었습니다. 이분은 매 끼니마다 김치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불면증이 심해져서 수면제를 복용하기 시작했고 아침이면 항상 머리가 무겁고 입이 바싹 마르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제가 저녁 늦게 짠 반찬을 줄여보자고 권유했을 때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그런데 불과 이 주 만에 새벽에 자주 깨던 습관이 줄고 약을 반으로 줄여도 편히 잘 수 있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구 세 남성 환자였습니다. 은퇴 후 생활 패턴이 흐트러지면서 저녁마다 젓갈과 장아찌를 안주 삼아 술을 곁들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 결과 밤마다 두세 번씩 깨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져 생활이 힘들어졌습니다. 가족의 걱정 끝에 병원을 찾으셨고 식습관을 교정하면서 저녁에는 싱겁게 먹고 손가락 삼 분 자극법까지 병행했습니다. 두 달 뒤 그분은 요즘은 누우면 십오 분 안에 잠이 들고 아침에 머리가 맑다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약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실제 환자들의 경험은 밥상에서 시작되는 변화가 숙면으로 가는 첫걸음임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식습관의 변화가 약보다 더 안전하고 오래가는 효과를 주는 걸까요? 다음에서는 그 이유를 의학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불면증이 심해지면 가장 먼저 약을 찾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도 불가피하게 수면제를 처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약보다 밥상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수면제는 뇌의 특정 신경을 억제해 억지로 잠을 오게 합니다.
단기간에는 효과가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성이 생기고 결국 약 없이는 잠들기 어려운 악순환에 빠집니다. 게다가 아침에는 머리가 무겁고 균형 감각이 떨어져 넘어질 위험까지 커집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이 부작용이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식습관을 조절하면 몸 스스로 잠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되찾게 됩니다. 고염분 반찬을 줄이고 숙면을 돕는 음식을 선택하면 교감신경이 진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자연스러운 수면 모드로 전환됩니다. 실제로 서울 아산병원 연구팀은 저녁 식사의 염분을 줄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미국 국립보건원 엔에이치에서도 약물 의존 없이 식습관을 교정한 노인 집단이 장기적으로 수면의 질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결국 약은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하지만 밥상에서의 변화는 내 몸이 원래 가진 수면의 힘을 회복시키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대신 숙면을 돕는 대체 식품이 될 수 있을까요? 다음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짠 반찬과 발효 음식이 불면증을 악화시킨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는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럼 뭘 먹어야 잠을 잘 잘 수 있을까? 라는 것이지요. 다행히도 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밥상 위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두부와 콩류입니다. 두부나 콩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원료가 되어 숙면을 돕습니다. 실제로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서도 저녁에 콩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은 수면 시간이 길어지고 깊은 잠에 더 쉽게 들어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둘째, 따뜻한 국물 음식입니다. 저녁에 맑은 된장국이나 채소국처럼 자극적이지 않고 따뜻한 국물을 곁들이면 몸이 이완되고 소화가 편안해집니다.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뇌는 자연스럽게 수면 신호를 받게 됩니다. 셋째, 채소와 과일입니다. 특히 바나나, 키위, 상추 같은 식품은 몸을 진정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 잠자리에 들기 전 부담 없이 먹으면 좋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매일 저녁 키위를 두 개씩 먹은 그룹이 수면의 질이 현저히 향상되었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밥상에서 짠 반찬을 줄이고 두부, 콩류, 따뜻한 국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더하면 약 없이도 몸이 스스로 숙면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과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하루건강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루건강은 앞으로도 작은 식습관의 변화로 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눈을 감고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동시에 작동하며 균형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몸 전체가 무너지고 반대로 숙면을 회복하면 전신 건강이 살아나는 것이지요. 먼저 신경계입니다. 깊은 잠에 들어가면 교감신경이 꺼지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이는 뇌와 몸 전체에 안전하다, 이제 회복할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줍니다. 그러나 짠 음식을 과다 섭취하면 신경계가 과도하게 긴장하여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둘째, 혈관과 심장입니다. 숙면을 취할 때 혈압이 안정되고 심장은 규칙적인 박동을 회복합니다. 하지만 불면증이 지속되면 혈압이 밤새 내려가지 않고 이는 고혈압과 심장질환의 위험을 키웁니다. 셋째, 소화기관입니다. 저녁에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위와 장이 밤새 과도하게 움직입니다. 이는 뇌에 아직 휴식할 수 없다는 신호를 보내 숙면을 방해합니다. 반대로 부드럽고 가벼운 음식은 위를 편안하게 만들어 몸 전체가 이완되도록 돕습니다. 넷째, 면역력입니다. 수면 중에 면역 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면 잔병치레가 잦고 작은 감기도 쉽게 걸리게 됩니다. 숙면은 그 자체로 최고의 면역 강화제입니다. 결국 수면은 뇌나 심장, 혈관, 소화기관, 면역계까지 전신의 균형과 직결됩니다. 밥상에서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이 시스템 전체의 조화를 지킬 수도 깨뜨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서는 이렇게 무너진 수면이 기억력과 치매 위험과 어떤 연관을 맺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밤에 피곤하게 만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뇌 건강 전체를 위협하는 무서운 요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부분은 바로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입니다. 우리 뇌는 낮 동안 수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밤에 깊은 잠에 들어야 이를 정리하고 필요 없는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별표 별표 글림프 시스템, 뇌 림프 순환, 별표 별표입니다. 숙면을 취할 때만 뇌 속에 쌓인 독성 단백질, 특히 치매와 관련이 깊은 아밀로이드 베타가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하지만 불면증이 계속되면 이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이 빠르게 감퇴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장기적으로는 치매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서울대 의대 신경과 연구팀은 불면증이 있는 노인의 치매 발병 위험이 정상 수면군에 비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역시 여섯 시간 미만의 수면을 지속하는 노인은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한 칠십오 세 남성 환자분은 밤마다 잠을 설치면서 요즘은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 라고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녁 식습관을 교정하고 손가락 자극법을 병행한 뒤 머리가 맑아지고 예전보다 기억이 잘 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단순한 생활 불편이 아니라 뇌의 노화를 앞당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숙면을 회복하는 것이 곧 기억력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의지하는 잘못된 민간 습관은 어떤 것이 있고 왜 불면증을 더 악화시키는 걸까요? 다음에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약을 쓰는 것이 두려워서 민간요법이나 잘못된 습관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오히려 불면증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술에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소주 한 잔 마시면 잠이 잘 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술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도할 뿐 뇌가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자주 깨고 아침에는 머리가 무겁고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장기적으로는 간 건강까지 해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보조제 남용입니다. 주변 지인의 권유로 검증되지 않은 한약이나 건강보조제를 장기간 복용하다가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고 간 수치가 올라 병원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면증을 해결하려다 오히려 건강을 잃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티비를 켜둔 채 잠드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불 꺼진 방이 외로워서 티비를 켜놓는다고 말씀하시지만 이 불빛과 소음은 뇌를 계속 자극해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실제로 티비를 끄고 손가락 자극법을 함께 실천한 환자들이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진 사례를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민간 습관은 순간의 위안을 줄지 모르지만 근본적인 해결은커녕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집에서 안전하게 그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실천법은 무엇일까요? 다음에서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럼 오늘 저녁부터 뭘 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한 습관 몇 가지를 체크리스트처럼 실천하기만 해도 숙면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첫째, 저녁에 짠 반찬 줄이기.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고염분 음식은 잠을 방해합니다. 저녁 식탁에서는 가능한 한 줄이고 국물은 반만 드셔도 좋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둘째, 소화에 부담 없는 가벼운 식사. 두부, 채소, 따뜻한 국물 위주의 저녁 식사는 위를 편안하게 해주어 수면을 돕습니다. 특히 저녁 늦게 기름진 고기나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까만색 체크표 셋째, 수면을 돕는 작은 루틴 만들기. 식사 후에는 밝은 티비 불빛 대신 조명을 낮추고 손가락 삼 분 자극을 함께 실천해 보십시오. 단순하지만 강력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까만색 체크표 넷째, 자기 전 음료 습관 관리. 카페인 음료는 오후 늦게 피하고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진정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네 가지 체크리스트만 꾸준히 실천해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수면이 달라질 줄 몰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하루건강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하루건강은 여러분의 숙면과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길잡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저녁 식탁에서 짠 반찬을 조금 줄이고 두부나 채소, 따뜻한 국물로 바꾸는 아주 작은 실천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바꾸고 기억력을 지키며 치매와 고혈압 위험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오늘 저녁 습관처럼 김치를 한 접시 더 드시는 대신 따뜻한 된장국 한 그릇과 신선한 채소를 곁들입니다. 그 순간부터 몸은 진정되고 밤에는 깊은 잠에 빠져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다면 그것이 바로 작은 실천이 만든 큰 변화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하루건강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하루건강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숙면을 위해 늘 함께하겠습니다.